좀 부탁드립니다. 현수막 조금 오른쪽에. 예. 가을 꽃이 뜨거우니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현수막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경비 노동자들은 그간 감시 단속직이라는 굴레에 갇혀 전근대적이고 비인격적인 노동 환경과 해고의 위협을 감내해 왔습니다. 올해 10월 21일부터 발효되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개정이 이러한 부당한 현실을 개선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했으나 현실은 오히려 경비노동자들에게 더 큰 업무 부담과 고용 불안을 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전광역시 노동권익센터를 포함한 대전 지역 14개 단체들이 이러한 노동인권의 사각지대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자 지난 6월부터 경비노동자들과 함께 대전 아파트 경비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을 구성하고 4개월여간 500세대 이상 275개 아파트에 2,700여 명의 경비노동자들 만나면서 대전 지역 경비노동자들의 요구를 모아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회를 맡은 저는 대전 아파트 경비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 단장 심유리입니다. 첫 순서로 기자회견 취지를 담아서 대전 민중의힘 김율현 상임대표님으로부터 모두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대전본부 본부장 김율현입니다. 오늘은 뜻깊은 자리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지역에서 노동시민사회단체가 경비노동자들의 노동 문제에 관심을 갖고 경비노동자 당사자들이 자신의 목소리로 자신의 노동을 이야기하는 첫 자리가 오늘 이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 노동자분들과 많은 관심과 도움을 주신 지역의 시민사회 단체 대표자 회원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또 누구보다도 오늘 이 자리 많은 고민과 생각을 가지고 용기 있게 이 자리에 나오신 대전 지역의 경비 노동자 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경비 노동자들의 노동 문제에 관심을 갖고 경비 노동자들의 고용과 노동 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은 단체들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경비 노동자들의 고용과 노동조건 개선을 위한 상생협약이란 이름으로 지난 6월에 이어 9월까지 2차 협약을 체결하는 소중한 성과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이 근간에는 경비 노동자들이 하고 있는 경비 업무와 관리 업무가 그동안은 경비 노동으로, 단일 노동으로 이야기되고 알려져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비 노동자들이 주 24시간 맞교대 장시간 노동 속에서도 본인 경비 업무 이외에 관리 업무를 여러 가지 강요되는 이런 불합리한 조건 속에서도 3개월, 6개월 초단기 근로계약 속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일체 낼 수 없는 이런 열악한 노동 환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에서도 경비 노동자들의 노동을 보호하고 지키는 문제가, 대한민국 노동법을 지키는 문제가 경비 노동자들의 고용 불안과 해고, 입주자 단체와 경비 노동자들 간의 갈등, 지역사회 공동체의 파괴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보다 선제적으로 대전시가, 정부가 앞장서서 경비 노동자들의 노동을 보호하는 대한민국의 노동법을 지키는 것이 아파트 공동체의 생활을 지키는 것이고, 경비 노동자들의 노동이 입주민들의 삶을 보호하고 윤택하게 하는 소중한 노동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 집단적 토론과 지혜를 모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은 경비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자신의 어려움과 고통을 고스란히 용기 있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자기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노총은 경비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이 만들어진 것처럼 입주자 대표들에게도, 입주민들에게도, 용역회사에게도, 지역의 시민사회단체와 지역 대전 시민들에게도 경비노동자들의 노동이 어떤 위치에 처해 있고 이 문제 해결에 나서는 것이 우리 모두의 노력과 관심이 필요한 일임을 제대로 알려내고 경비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쾌적하게 자기 노동을 지키고 행할 수 있도록 자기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시작으로 지역의 경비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과 경비노동자들이 만드는 경비관리노조가 힘을 발휘하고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민주노총의 자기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욱더 많은 시민사회 언론 노동자분들의 관심과 협조 요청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힘찬 말씀 감사드립니다. 참석해 주신 분들 잠시 소개드리겠습니다. 현재 발언해 주신 민주노총 대전본부 김율현 본부장님과 사무처 그리고 이성희 정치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전시 노동권익센터 홍춘기 센터장님과 사무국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전세종지역 서비스노조 양보규 위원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전 경비관리 노동조합 현태봉 사무장님과 조합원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양심과 인권나무 상임대표이시고 대전 시민사회단체 연대회 공동대표이신 문성호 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남가현 정의당 대전시당 위원장님과 정은희 집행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권희경 진보당 대전시당 부위원장님과 김선재 청년위원장님, 박민영 유성구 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건설노조 건설기계지부 유택상 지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희인 6.15 대전본부 집행위원장님, 임재근 평화통일교육문화센터 사무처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아까 이제 그 민주노총 대전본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활동하는 과정에서 되게 소중한 일이 바로 노동조합 창립이었습니다. 이번 순서는 경비노동자들 스스로 노동권과 인간다운 자기 권리를 위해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노동조합 그리고 대전 지역의 경비 노동자를 대표해서 현장에 그 경비 노동자를 하고 있는 분의 목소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비 노동자 당사자 발언, 대전 세종지역 서비스노조 대전 경비관리지부 현태봉 사무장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사자 발언입니다. 아파트 경비 노동자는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만 하지만 소위 나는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담당합니다. 그러면서 입주자와 용역의 갑질에 종종 감정이 무너지곤 하지만 계약 기간이 길어야 3개월인 탓에 해고가 두려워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혹 밉보였다면 일방적인 사과문 작성도 흔한 일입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와 입주자 대표회에 바랍니다. 경비원의 감원 동의서를 당사자에게 모든 집을 찾아다니며 서명을 받아오라는 비인간적인 지시를 멈춰주십시오. 출근 차량을 향해 경례하라는 지시를 멈춰주십시오. 아침에 일간 신문지를 각 세대에 배포하라는 지시를 멈춰주십시오. 휴게 시간은 급여를 줄이기 위함일 뿐 대부분 근무 시간입니다. 휴게 공간이라고 마련된 곳은 습한 지하실이거나 사람들이 쉼 없이 오가는 곳에 마련된 탓에 차라리 좁고 어두컴컴하고 덥고 춥지만 내 근무지에서 쉬는 것이 그나마 마음이라도 편합니다.
고용노동부에 바랍니다. 이번에 아파트 경비 관리원 업무 범위를 정했습니다만 현장에서는 오히려 책임이 커져 더 폭넓게 지시받게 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규정한 업무 외의 업무는 지시할 수 없도록 강제성이 있어야 합니다. 이번 업무 범위 개정이 일부 이익단체의 요구로 수용한 것이 아니길 믿습니다. 끝으로 용역업체에 바랍니다. 입주자 대표회의 결정이니 어쩔 수 없다며 숨지 마십시오. 소수 거대 공용업체가 전국의 경비, 청소, 관리 업무를 독점하고 있음을 압니다. 용역은 경비 노동자의 사용자로서 복지, 급여, 휴게시간, 연월차, 퇴직금, 휴게기간 등 모든 것을 결정할 권한과 책임이 있는 곳이 바로 용역업체입니다. 아직 시행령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감원 해고 이야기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직접 동의서를 받아오라는 지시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요구는 대단하지 않습니다. 일하지 않겠다가 아닙니다. 경비원이냐 관리원이냐 다른 근무 형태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의 인간으로 봐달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경비 노동자의 인권과 노동권 보장을 위해서 또 중요한 것이 아파트 입주민 대표자회의와 시민들의 의식의 변화일 것입니다. 소중한 걸음 해주셨는데요. 죽동 칸타빌 전 입주자 대표로 활동하셨던 이창우 선생님 모시고 시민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8년간 아파트 대표회장 및 공대표를 해오면서 경비원분들이 일하시는 모습을 지켜봤는데 재활용, 분리수거, 주차관리, 애초작업 등 원래는 하지 않는 일을 해왔습니다. 불평분만 없이 꾸준히 일을 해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미안하고 안쓰러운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한 가정의 가장이고 우리들의 아버지신데 고되고 꾸준히 일을 하면서도 낮은 임금과 부족한 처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청소 등 환경관리, 재활용, 분리배출 등 위험도난을 방지하기 위한 주차관리, 택배 물품 보관 등 업무, 그동안 부당하게 암시적으로 해왔던 경비원들의 업무를 시행령에서 명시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한에 반해 경비 노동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에 대해서는 명시적으로 담고 있지 않아 현행 거의 최저임금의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는 경비 노동자들의 실질적 임금은 하락하고 업무는 과장될 것으로 보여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 보여집니다.
또 하나 최저임금의 임금이 매년 인상함에 따라 아파트 단지에서는 경비원의 법정 휴식 시간을 늘려 임금이 오르지 않는 그런 불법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처우에 맞는 임금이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자리가 마련되기까지는 3년여의 시간 동안 노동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였던 경비 노동자들과 울고 웃으며 함께 해왔던 대전광역시 노동권익센터 역할이 컸던 것 같습니다. 홍춘기 노동권익센터장님 모시고 발언 듣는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홍춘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홍춘기입니다. 대전광역시 노동권익센터에서는 2019년도에 500인 세대 273개 아파트를 전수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비노동자들 500여 명을 전수조사 진행을 하면서 나타났던 결론이 가장 중요한 게는 고용불안에 허덕일 수밖에 없게 만드는 단기간 근로계약서의 문제. 두 번째로는 입주민, 입주자 대표, 관리주체 등 다양한 직장 내 갑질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장시간의 휴게시간의 문제였습니다. 이 휴게시간은 최저임금이 인상될 때마다 오르기 시작해서 지금은 보통 9시간 정도의 휴게시간을 가지고 계십니다. 2020년에 공동주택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의 개정의 취지는 경비노동자들의 고용 안정과 노동환경 개선입니다. 우선 직장 내 갑질에 대해서 입주민들의 직장 내 갑질과 입주자 대표의 관리주체들의 직장 내 갑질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제한하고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경비노동자의 업무 범위의 문제입니다. 경비노동자는 원래 경비 외 업무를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경비노동자들의 고용 안전을 위해서 경비노동자들은 경비 외 업무의 일부를 수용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일부 아파트에서 이 경비노동자 공동주택법 개정을 이용해서 마치 경비노동자들을 당장 해고시키지 않으면 급격한 관리비 인상이 된다라는 이상한 소문을 내면서 오히려 이런 부분들을 입주민들에게 홍보하고 있고 역으로 공동주택법이 개정의 취지인 고용안정과 노동환경 개선에 대한 부분들을 묵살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전 고용노동청 관계자분도 나와 계신데요. 이제 대전 지역에서도 지난 10월에 국회에서 이해 당사자들의 상생협약이 체결되었듯이 대전 지역에서도 이해 당사자인 경비노동자, 그리고 고용하고 있는 입주자 대표자, 그리고 관리주체, 이해 당사자들이 함께 모여서 경비노동자들의 처우 개선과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서, 그리고 고용 안정을 위해서 함께 논의하는 틀을 마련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까지 경비노동자들은 죄송합니다. 감시 단속직이라는 이유로 일부 근로기준법 제외 규정을 받아왔습니다. 이제 경비노동자들의 업무 범위를 확대한 만큼 이제 단시 감속직에서 이 경비노동자들은 벗어나야 됩니다. 장시간의 휴게시간, 근로기준법 제외 규정이 이제는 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경비노동자들의 진정한 처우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대전지방고용노동청과 그리고 이해 당사자들이 함께 노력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사업단에는 사회단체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시민사회단체들을 대표해서 양심과 인권나무 대전 시민사회단체 연대회 공동대표이신 문성호 대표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대전 시민사회 연대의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갑질과 폭력, 괴롭힘의 대상으로 언론에 오르내리는 전국 30만 명의 경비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지난해 5월 강북구 우이동 성원아파트 최희석 경비 노동자가 입주민에게 상습적으로 막말과 갑질을 당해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유서를 남기고 목숨을 끊었을 때 사회적 공분을 일으켰지만 그 또한 잠시뿐이었습니다. 이제 경비 노동자들이 주면 주는 대로 베풀면 베푸는 대로 받는 노예의 사슬을 끊고 당당히 노동자임을 선언하고 노동조합을 결성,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스스로 찾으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33조 1항에 근로자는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해 자주적인 단결권, 단체 교섭권 및 단체 행동권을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주적이라는 것은 노동자 스스로 논의하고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노동조합을 결성하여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쟁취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역사가 그렇듯이 싸우는 만큼, 투쟁하는 만큼 그만큼의 노동자의 권리를 우리는 확보해 왔습니다. 대전 시민사회는 대전지역 경비노동자 노동조합과 함께 우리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서 일하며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경비노동자의 노동인권, 고용안정, 처우 개선을 위한 투쟁을 지지하고 지켜내고 연대할 것입니다. 어느 누구 한 사람이라도 배제되어 고통받고 있다면 그 사회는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힘찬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기자회견문 발표를 경비노동자 당사자께서 해주실 텐데요. 구체적인 신분을 밝히는 것이 3개월 초단기 계약을 맺고 있는 현실에서는 부당한 처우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익명으로 소개는 따로 드리지 않고 기자회견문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개정안 발효에 대한 대전지역 아파트 경비노동자 입장 발표. 오는 10월 21일이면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개정안이 발효된다. 말 그대로 계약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법 개정이다. 아파트 경비 노동자들은 6개월, 3개월, 심지어 한 달짜리 초단기 계약을 맺는 스스로를 하루하루 버텨가는 파리 목숨으로 표현한다. 휴게실은 형식일 뿐이며 휴게 시간은 업무 대기와 다름이 없고 단지 급여를 줄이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한평 남짓한 초소에는 화장실과 주방, 침상이 뒤섞여 있다. 40도를 오르내리는 폭염에도 전기세를 이유로 경비 노동자들 자비로 에어컨을 설치한다고 해도 못하게 하는 아파트들이 아직까지 존재한다. 노동자를 위한 법도 경비 노동자를 보호하지 못한다. 이유는 간단하다. 오로지 경비라는 이름만으로 결정된 감시 단속직이기 때문이다. 다가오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개정안의 발효를 앞두고 경비 노동자들은 절망한다. 불법이었던 업무 지시는 합법이 되고 법을 빌미로 닥쳐오는 감원과 해고의 위험은 더욱 커졌다. 지금 이 시간에도 경비노동자 감원을 종용하는 입주민 투표는 대전 지역 곳곳에서 진행 중이다. 본인을 해고하라는 입주민 투표를 경비원 스스로가 들고 다니도록 하는 잔인함은 이제 일상이 되어버렸다.
최근 대전광역시 노동권익센터와 대전지역 사회단체들은 대전 아파트 경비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을 구성하고 대전지역 500세대 이상 275개 아파트에 근무하는 2,700여 명의 경비 노동자들을 직접 만나 노동조건과 현황을 파악했다. 그 실태 파악에 근거해 얼마 전 당당히 출범한 대전 경비관리 노동조합과 대전 아파트 경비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은 고용노동부와 지방자치단체의 경비 노동자들의 노동권 보장과 근무조건 개선을 위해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관리 업무를 겸직하는 경비 노동자들은 감시 단속직에서 제외하라. 아파트 경비 노동자는 이미 근로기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심신의 피로가 적은 노동자가 결코 아니며 겸직 업무 허용으로 인해 근로기준법에서 규정한 감시 단속직에도 위배되는 직군이 되었다. 정부는 근본적으로 아파트 경비 노동자를 감시 단속직에서 제외하고 노동권을 보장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라. 2. 초단기 계약 근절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라. 아파트 경비 노동자들은 1개월, 3개월, 6개월 초단기 근로계약으로 극도의 불안정한 고용 상태에 빠져 있다. 그러니 입주민들의 부당한 업무 지시나 비인격적인 대우에도 참고 일해야 한다. 정부는 고용 안정의 취지를 살려 1년 미만 단기 근로계약 사업장의 경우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라. 또한 경비업체 변경 시 고용 승계를 법으로 보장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셋, 자유로운 휴게시간과 제대로 된 휴게 공간을 보장하라. 사용사업주의 공간 지원 의무화와 휴게시설 요건을 법으로 규정하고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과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을 개정하여 휴게실 설치 기준을 구체화할 것과 실질적인 휴게시간 보장을 요구한다. 넷, 1년 미만자 퇴직금 지급을 위한 퇴직급여 보장법 개정을 촉구한다.
1년 미만 단기 계약이 성행하는 직접적인 원인은 1년 미만 노동자에 대한 퇴직금 미지급 문제이다. 고용 안정을 위해 관련 입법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한다. 다섯, 지방자치단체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한다. 대전시를 비롯한 지방자치단체 역시 초단기 계약 근절과 경비노동자 고용안정, 휴게공간과 냉난방시설 개선 등 노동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인 경비노동자를 위한 실질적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이다. 여섯, 2022년 고용안정을 위한 교대근무제 개편 컨설팅 예산을 반드시 확보하라. 인원 감축 없이도 전근대적인 24시간 교대근무제를 개편하여 노동시간을 단축하면 입주민의 관리비 부담은 최소화되고 경비 노동자는 근로기준법 적용으로 고용보장과 임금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 고용노동부는 교대근무제 개편과 고용 안정을 위한 컨설팅을 전면 이행할 수 있도록 2022년 예산 편성을 서둘러 확보하라. 2021년 10월 5일 대전 아파트 경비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의 요구를 모은 구호 한번 마지막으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호 세 번씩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초단기 계약! 초단기 계약 근절하고 고용안정 보장하라! 감시단 속직에서 경비관리 노동자를 제외하라! 네, 오늘 뜨거운 날씨에 참석해 주신 기자분들과 참석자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단기 계약 근절하고 고용안정 보장하라! 감시단 속직에서 경비관리 노동자를 제외하라! 네, 저희 아파트 노동자, 경비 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경비 노동자들과 함께 손잡고 대전 지역에서 새로운 권리를 찾아나가는, 자신의 권리를 찾아나가는 활동을 활발히 벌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